그니까 레식 좀 자주 해.
야, 이거 그림 이쁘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Protected at all costs.
그 구석탱이. 1층 바로 보이는데.
아, 잠깐만. <laughs> 아, 끌고 그냥
아, 겐지.
Op 4
자살할 걸.
겐지 우승.
아,
mission successful.
발에 칼 맞아도 그냥 집사.
맞아, 칼 성능이 너무 좋아. 장미칼인가봐.
아니, 진짜 총알로 한 세네 발 뚫려도 살아있는데 칼로 한 대 맞으면 바로 뒤져.
미라는 되게 어리둥절하겠다. 이 사람들 뭐지? 뭐 욕을 하고 싶은데 욕을 못하는 거지. 보였다, 보였다. 저기 건너편 방. 미라 있는 곳에서 건너편 방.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아, 드론. 아, twitch 드론.
Really, nigga?
야, 킹유병령 목소리가 되게 방정맞네.
Help me.
와씨, aim 봐. 개구대기인데?
Down to 15 seconds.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봤는데. 아, 봤는데 마우스를 못.
10 seconds to go.
자칼 있어요, 그쪽. 저 있는 쪽에. 자칼.
Bomb defuser
오오오.
어?
in place.
설치했네. 아, 자칼 들어왔나 보다. 에잉. 이병령 하지 마요. <laughs>
상진이 온다. 와, 미친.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우리 상진이 상했다. 기분 떨어졌다. 이제 한국인 특정상 이제 욕 날라오는데. 욕 박는데, 상진이. 상진이 욕하지 마. 상진아. <laughs> 상진이 애쉬로 바꿨어.
아, 아, 예, 눌러.
aim대로 가는 대로 맞는 거였어.
Friendlies.
바꿔도 뭐야, 쟤네들.
골드, 골드 입구까지만 가봐. 바로 다 떨궈버리고
뭐야, 잠깐만. 상진이 또 만났어. 상진아! 상진아!
상진이 안녕?
상진이 아니야. <laughs>
<laughs>
상진이. 안녕 못해.
안녕 못한대.
아, 개 귀엽네, 진짜.
Protect the bomb.
아, 상진이 어떻게 너무 좋아.
하나 drop했다.
하나 drop됐다. 오케이, 컷. 히바나 컷. 이쪽에 한 명 더 들어와요. 이쪽에. 창문 그쪽에 있는 창문으로 한 명 더 들어와. 애쉬. 피 별로 없을 거예요. 트위치도 아마.
15 seconds.
내려왔다. 트위치. 오케이!
Friendlies victorious.
나이스.
Hostiles eliminated.
Jesus. <laughs> 아, 어떡해.
뱀.
상진이 너무 귀여워.
Op 4 last stop standing.
와, 뱀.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조. 뭐야, 저거.
저 못 봤네.
상진이 뭐야, 못 보고 있었어? 상진이 왜 못 보고 있어, 그거.
그 와중에 카칸도 못 보다가 어?
<laughs> 잠깐도 못 봤어.
하고 두두두두.
아, 순간 너의 이름인 줄 알았잖아, 마지막 장면.
오른쪽.
쏘면서 들어오지, 당연히, 쟤는.
Mission failed. The defuser is now secured.
미라식. 아니 미라래.
미라 씹게 했어요.
카칸 저거 카칸 시켜.
오케이, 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야, 우리 협공 좋았다. 개고수. 협공 좋았다. 와, 머리 피하는 거 봐, 웨이브. 와, 거의 남자가 봐도 반할 정도의 몸놀림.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구토님 여기 충수 뚫어주세요. 노란 핑이요.
저기야? 잠깐만! 잠깐만! Yes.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상진이 이겼다.
상진이 이제 안녕해? 아, 말 끊겼어.
상진이 그거.
상진이 이제 안녕해?
아, 상진이 너무 귀여워. 안녕. <laughs> 잘 가. 아, 어떡해, 마지막까지. 아, 마지막까지.
아.
아, 마지막까지 저럴 수가 있지, 어떻게 사람이.